자, 여기 어디냐. 목과도. 여기 포인트는 처지기네. 아, 배부르게 밥 잘 먹고. 배부르게 밥을 잘 먹었어. 야, 볼래기를 낚아보자. 가자! 왔어. 왔구나, 첫수. 어휴, 인자 첫수. 아, 어휴. 보자, 보자. 19, 19, 19다, 19. 왔어. 왔어.
저 옆에 끝에서 먹네.
요 앞에 벽에 붙였어. 사이즈는 장난.
한번 때리고
던지 마라. 한 17, 18 되겠는데. 18 정도 되네. 두 마리. 17. 완전 바닥 아니지? 야, 씨, 뭐야, 이거. <laughs>
다리가 붙어요. 빨리 뛴 것 같아요.
와, 씨. 야, 이거, 씨. 나 이만한 문어 처음 잡아본다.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, 이거. 가라, 씨. 왔어. 왔다, 왔다. 와, 씨. 오, 사이즈 괜찮. 사이즈 괜찮나? 오, 사이즈 괜찮네. 어, 있다, 씨. 저기. 보자. 19 조금 안 되네. 아깝네, 씨. 왔다. 나온다, 나온다. 이거 많이 붙었다. 많이 붙었어.
아, 사이즈는 좀 작네. 얘들.
이거 1.5다.
왔다. 야, 씨. 힘들게 한 마리 나왔다.
나왔네.
니한테 몇 마리 넣어줄게, 내가. 야, 넣어줄게, 방금 잡은 거. 어. 못해도 10마리씩 챙겨가야지, 둘 다. 내놨다.
10마리. 나도 갑자기 뭐 이거 좀 뻔하다 주고. 아, 그 설마 한다.
뭐, 건너편. 왔나?
제가 할 때는 안 나오고, 지렁이였는데 나는.
아니다, 보험이다.
아, 아니, 나는 지렁이였는데 안 나오더만.
이것도 챙겨줄게.
1.5g 4지.
1.5g이 답이다. 1g, 1g은 파도가 치갖고 쓸리가 핀다. 아, 잘. 세 마리 저축시키 나왔습니다. 왔어. 봤나? 아,
그쪽에 붙었노.
이쪽에 던지 마라, 또. 내가 비켜줄게. 내 것도 이제 한 마리 넣고. 들어가! 서. 봐라, 폴링 바이트. 사이즈 괜찮은데? 오, 사이즈 괜찮네. 이건 니 쪽에 넣어줄게. 야, 이게 한 18 넘겠다, 이거는.
드디어 어쩔 수 없다. 1g 한번 해보고 안 되면 2.5로 가야지.
왔다. 와, 바로 문다, 이거는. 와, 이거 다 모여있는가 보다. 바로 바로 물어. 던지는 거 바로 물어, 그냥. 희한하네.
던지니까 바로 문다고?
내가 방금 지금 던지고 폴링 중에 바로 끌고 가피네. 사이즈 근데 다 그냥 고만고만하다. 내가 몇 마리 잡았나? 한 10마리 잡았나? 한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마리.
하려고 아니? 네가 잡아준 것까지 치면 모르겠네.
니 한 이제 한 10마리 됐긴데, 보자. 핸드폰 잠깐 치워볼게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마리네. 한 마리 더 잡아 10마리다. 캐는 게 이기가 끓는 것인가? 됐다. 요 정도 끓으면 되겠다, 그만. 요 정도 끓으면 해야 되겠어. 아, 차봐라, 씨. 와, 가스 찹다.
잘 나옵니까?
예?
잘 나옵니까?
안 나오네요. 저희는 그래서 먹고 놀고 있습니다. 아까 그 배가 왔다 가다 해놓으니까 낚시배가 왔다 갔나? 준이라 마시고 해라.
배우기 전에 조금씩.
예, 입질 들어오더만 배 가고 나니까 입질이 없네요. 차 한잔 하실랍니까?
예?
차 한잔 하실래요?
예, 감사합니다. 사장님, 이쪽 남해 이쪽으로 낚시 자주 다니십니까?
예.
아니, 아까 제 친구하고도 이게 어디서 뵌 것 같은데. <laughs> 낚시하다가 마주쳤어요.
저, 예, 한잔 하시지.
감사합니다.
물 안 맞나? 괜찮나?
잘 마셨습니다.
아니, 쓰레기통, 요 쓰레기 주고 가있어. 조심하세요. 마지막까지 컨트롤 빕니다. 나도 쫙 봐야지. 왔다. 이야, 정말 간만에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아, 사이즈는 작다.
그래도 뭐, 10cm 계속 나오네.
왔다. 그렇지. 올랐네, 올랐네. 그렇지.
여보세요?
사장님, 그 고기 좀 되고 있나요?
여보세요?
예, 고기가 좀 되고 있나요?
아니, 그리 잘 안 나오는데요.
그러지.
예.
초저녁에 딱 물러만 그만 소에 딱 내려가니까 아무도 열 몇 군데 전부 다 철수. 그 옆에 그 목화도 그 뒤에 있죠. 두 팀이야.
예.
그 두 팀하고 요 안에 한 팀 보이다요. 아이고, 그래 내가 물어본다 해가지고 빨리 나오기가 싶어가지고.
아, 일단 그 시간 돼서 대불로 있어. 다른 분들은 다 남아 있습니까, 야?
아니, 그 두 팀 보이라, 거기 있는 두 팀.
아, 그래야.
내가 여기서 11시나 가면 11시 한 10분이나 15분이 되면 그만 가서 그만 나옵시다.
아, 예, 알겠어요.
예.
예. 왔다. 오, 크다. 뭐야? 크다, 크다. 볼락 아닌 것 같은데. 우럭 같은데. 아까 그 얼만가? 뭐야, 이거? 개볼락. <laughs> 이야, 씨.
그래 좀 크지 않나?
20 되겠네. 데리고 갈까 말까 고민되네. 보자. 사이즈 한번 볼게. 야, 볼락인가 싶었다. 씨. 22 나오네. 챙겨 갈란다. 모르겠다. <laughs> 마무리, 심하이. 에이, 다 뽑아야 되겠다. <laughs> 씨, 모르겠다. 다 뽑아야 되겠다. 넘어간다. 한 마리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어이씨,
와.
11, 12, 13, 14, 15, 16마리.
여섯?
니한테 아까 내가 한 4마리인가 넣어줬거든.
오늘 20마리
딱 오늘 20마리였네. 15마리네, 15마리가.
이 안에 두 마리. 아니다, 세 마리네. 아니네, 두 마리.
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5, 14.
이게 다섯.